오늘은 성경통독 백칠십오 일째입니다. 말씀은 우리의 영혼의 나침반이며 인생의 길을 비춰주는 빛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뜻에 순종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인도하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남은 여정도 말씀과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백칠십오 일 동안 말씀의 길을 걸어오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겸손히 서오니 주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삶에 적용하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감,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고 순종과 믿음으로 열매 맺는 거룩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구십육 편부터 백 편까지의 말씀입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에 선포할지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지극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들보다 경외할 것이며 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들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아름다움이 그의 성소에 있도다. 만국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않으리라. 그가 만민을 공평하게 심판하시리라 할지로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바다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외치고 밭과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그때 숲의 모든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그가 임하시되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라. 그가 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어다. 구름과 흑암이 그를 둘렀고 의와 공평이 그의 보좌의 기초로다. 불이 그의 앞에서 나와 사방의 대적들을 불사르시는도다. 그의 번개가 세계를 비추니 땅이 보고 떨었도다. 산들이 여호와 앞 곧 온 땅의 주 앞에서 밀랍같이 녹았도다. 하늘이 그의 의를 선포하니 모든 백성이 그의 영광을 보았도다. 조각한 신상을 섬기며 허무한 것으로 자랑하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너희 신들아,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여호와여, 시온이 주의 심판을 듣고 기뻐하며 유다의 딸들이 즐거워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온 땅 위에 지존하시고 모든 신들보다 위에 계시니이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라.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리시는도다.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문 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였으므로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주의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수금으로 음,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나팔과 호각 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 거주하는 자는 다 외칠지어다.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은 박수할지어다. 산악이 함께 즐겁게 노래할지어다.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로다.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느니라. 주께서 공의를 견고하게 하시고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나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며 간구하매 응답하셨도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켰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그들의 행한 대로 갚기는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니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오늘은 시편 구십육 편부터 백 편까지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먼저 시편 구십육 편을 보겠습니다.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명령하며 열방과 만국도 함께 여호와를 경배하라라고 초청합니다. 하나님께서 의로우심과 진실하심으로 심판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노래하는데요. 우리의 예배가 나만의 찬양으로 끝나지 않도록 할 수 있기 원합니다. 열방을 위한 중보와 선교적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세상 가운데 높여드리는 거룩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편 구십칠 편입니다. 여호와의 통치를 선포하며 어둠과 번개, 의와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위엄을 찬양합니다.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수치를 당할 것이고 의인은 기뻐할 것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는 세상의 권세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불의 앞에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의지하며 담대하게 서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편 구십팔 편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구원을 기뻐하며 온 땅과 바다, 만물이 함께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공의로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일상에서 고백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찬양은 감정의 표현을 넘어서 믿음의 고백임을 기억하며 우리의 신실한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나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시편 구십구 편입니다. 하나님은 위대한 왕이시며 거룩한 왕이십니다. 모세, 아론, 사무엘과 같은 종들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공의로 다스리셨습니다. 하나님은 용서하시되 죄는 가볍게 여기지 않으시는 공의로운 하나님이시고 자비로운 하나님이심을 나타내는데요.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겸손히 서고 예배의 중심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삶으로 높이는 태도를 가지며 삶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시편 백 편입니다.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께 나오라 라고 초청하는데요. 우리는 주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의 인자한 성-, 인자와 성실하심은 대대에 미친다 라고 노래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하심은 대대에 그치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진다라는 것을 노래합니다. 감사는 예배의 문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는 훈련을 통해 기쁨과 믿음으로 자라, 자라가고 예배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왕 되신 하나님, 열방을 통치하시고 의로우심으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도 새 노래로 주님을 높이며 감사함으로 주의 문에 들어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의 거룩하심 앞에 늘 겸손하게 서며 구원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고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믿고 따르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